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호주 뒷덜미 잡은 중국 뒷마당 솔로몬 제도의 항구 조선소 건설 및 광물 탐사 추진, 호주는 반발, 부채 함정에 빠져버린 남태평양 군도, 이 두 가지 내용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솔로몬 군도가 어디에 있는지를 좀 알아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오스트레일리아 있죠. 호주라고 불리는 오스트레일리아와 뉴질랜드 이 사이에 솔로몬해가 있고 여기에 있는 것이 솔로몬 제도입니다. 그리고 여기 파푸아뉴기니가 여기 섬이 있는데 여기 갈라져서 이쪽은 파푸아뉴기니, 이쪽은 인도네시아예요. 그래서 지금 파푸아뉴기니도 가깝고 인도네시아도 되게 가까워요. 그리고 파푸아뉴기니 같은 경우는 지금 친중으로 돌아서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솔로몬 제도 개관에 대해서 조금 올려드렸는데, 지금 2020년 기준 인구가 68만 7천 명, 그리고 면적은 28,450 제곱미터, 그리고 언어는 지금 그냥 사용하고 있어요. 자국 언어 솔로몬 피진어라고 사용하고 있고, 민족은 폴리네시아인, 이 폴리네시아인도 태평양에 있는 이 민족입니다. 폴리네시아, 멜라네시아, 미크로네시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나머지 내용은 확인해 보시고요. 이야기는 계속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중국이 남태평양 섬나라 솔로몬 제도와 항구 건설을 추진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죠. 이곳에 항구가 세워지게 되고 이곳을 지금 중국이 그 항만을 운영을 하게 되면 중국의 전진기지가 생기는 거죠. 태평양에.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중국과 외교적으로 대립해온 호주 정부도 이번 사안을 심각한 안보 위협으로 받아들이고 있고, 특별히 파푸아뉴기니와 같은 경우도 항구의 조차권을 받았을 정도로 지금 태평양에 힘을 쏟고 있는 상황이죠. 이번 사건은 태평양 지역에서 지역을 넓히려는 중국의 정책과 맞아 떨어진다라는 것인데요. 자, 그래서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호주 뒷덜미 잡은 중국 뒷마당 솔로몬 제도의 항구 조선소 건설 및 광물 탐사 추진, 호주는 반발입니다. 호주 매체 오스트레일리안이 입수한 10일 공개된 지금 내용에 따르면 중국과 솔로몬 제도가 작성한 양해각서 초안에는 해양경제 관련 투자 협력을 확대한다라고 하면서 중국이 솔로몬 제도의 항구, 조선소, 해양 운송망 건설 및 광물 탐사 등에 투자하겠다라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양해각서 초안에는 중국과 솔로몬 제도가 호혜적 동반자로 해양경제 관련 투자 협력을 적극 추진한다라는 내용도 담겼죠.
주요 투자 항목에는 항구, 해저 광케이블, 조선소, 해양 운송망 건설 및 지금 석유가스 등 해양 광물 자원의 탐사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석유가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해양 광케이블. 그래서 해양 광케이블까지 여기 연결하게 되면 이 화웨이가 이 해양 광케이블을 지금 독점을 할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결국은 중국 정부가 이 광케이블의 연결, 또 이것이 또 호주와 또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아주 크게 된 것이죠. 조선소도 마찬가지고 해양 운송망 건설까지 하면서 완전히 태평양으로 나가는 발판을 이 솔로몬 제도에서 만들겠다라고 말하게 된 것이죠. 이에 대해서 호주의 모리슨 총리는 양해각서에 따른 항구와 해저 구조물을 중국군이 활용하는 일이 없을 것이라고 하면서도 지금 중국과의 추가 협상이 다시 알려진 만큼 솔로몬 제도와 호주와의 신뢰는 더욱 훼손될 것이라고 경고를 하고 있어서 호주가 아주 강력하게 반발하는 것으로 보이는 것이죠. 그는 이어서 남태평양 지역에 대한 중국의 개입과 침투에 우려한다라고 하면서 이러한 시도는 역내 평화, 안정, 안보를 해칠 뿐이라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솔로몬 제도는 지난 3월 말 중국군 파견을 허용하는 안보협정을 중국과 체결해서 호주는 물론 미국의 우려까지 일으킨 바가 있죠. 이것의 연장선상입니다. 미 백악관은 솔로몬 제도의 영구적인 군사력을 구축하려는 중국의 움직임에 대해서 중대한 관심을 표명하며 이에 대응할 것이라고 경고를 할 정도로 지금 미국은 아주 강력하게 경고를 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 현재 미국과 중국이 약간은 가까워져 가고 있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고, 또한 그 고관세 정책을 미국이 하고 있었는데 이 고관세 정책도 풀어야 되겠다라고 말이 나오면서 이것이 어떻게 되는지 향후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중국도 이전에 올려드린 영상에서 미국의 눈치를 보면서 지금 러시아와 돌아서고 있는 상황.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결코 그냥 보여주기식이다. 이것을 보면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올 하반기에는 태평양 국가들과의 대화체인 Pacific Island Forum에서 다자간 교류를 대한 지원을 늘리겠다라고 미국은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남태평양의 솔로몬 제도에 주둔하는 중국 공안이 홍콩에서처럼 무자비하게 공권력을 행사하는 일이 없을 것이라고 호주 주재 솔로몬 제도 고위 외교관도 밝혔습니다. 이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호주에 주재하는 솔로몬 제도 고등 판무관인 로버트 시실로는 호주 ABC 라디오와 인터뷰에서 중국 공안이 솔로몬 제도 경찰의 통제를 받을 것이라며 이같이 말했는데, 이것을 우리가 믿을까요? 중국 공안이 솔로몬 제도의 경찰의 통제를 받는다.
그들이 보면 항상 치외법권으로 지금 행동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결코 믿지 못할 상황이죠. 그리고 지금 현재 솔로몬 제도도 부채의 늪에 빠질 수 있다라는 단점 때문에 이것을 실제로 중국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다라는 측면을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중국 공안을 상대하는 문제에 관해서 홍콩 등 다른 나라에서 발생한 일이 우리나라에서 일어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죠. 시실로 판무관은 또 이번 협정을 통해서 중국 군대가 태평양에서 전략적 위치를 확보하게 됐다라는 우려에도 선을 그었습니다. 이것은 미국을 비롯한 서방 세계가 지금 중국 군대가 태평양에서 전략적 위치를 확보하게 됐다라고 우려에 따른 지금 이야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과연 이것을 우리, 특히 한국을 포함한 그리고 대만, 일본, 여기 호주, 뉴질랜드, 인도네시아까지 믿을 수 있냐라는 거죠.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중국과 가까운 정책을 펼치고 있으면서도 다시 미국의 눈치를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시소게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사실로 믿을 수 있을까라는 의문점 때문에 이 사건이 굉장히 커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지금 호주가 아주 반발을 하고 있고 미국과 서방들도 아주 반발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 맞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내용입니다. 냉전 이후 남태평양 지역에서 물러난 서방, 중국의 채무 함정 늪에 빠진 태평양 제도입니다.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태평양 제도에 많은 섬들이 있어요. 많은 섬들이 있어서 이 미드웨이 함대라든지 일본과 미국이 이렇게 다투었을 때, 그리고 냉전 시대가 이제 지나가면서 미국이 여기서 빠지고 서방 세계가 여기가 빠지고, 그리고 여기에 투자할 여력까지 없어지면서 이곳을 방치했어요. 방치하면서 여기가 무주공산이 되죠. 무주공산이 되면서 중국이 돈을 가지고 흔들면서 일대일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또 영상을 하나 올려드리겠는데, 이제 선단을 이용해서 이 많은 해양 자원들을 끄집어 당기는 중국 선단들이 있죠. 이 중국 선단들도 일대일로의 연장선상이라고 제가 언급을 해드렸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대일로의 연장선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 내용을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 태평양 제도에는 각기 다른 정치 문화권이 공존을 하죠. 미국과 프랑스 등 서구권 국가의 해외 영토 7곳과 피지, 솔로몬 제도와 같은 주권국 14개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게 이렇게 나와 있는데, 14개 지역, 팔라우나 아니면 마이크로네시아, 마샬군도, 나우루, 솔로몬제도, 반투아티, 피지, 통가, 니우에, 그리고 쿡아일랜드, 사모아, 키리바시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총 인구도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것은 자료로 한번 봐주시고요. 이 옆에 내용이 중요한데 중국의 남태평양 지원 현황이라고 그래서 이게 2010년 기준으로 지금 알려주고 있어요. 파푸아뉴기니, 바누아투, 피지, 통가, 사모아, 쿡아일랜드 다 중국의 도움을 받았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언제? 미국이 세력이 약화됐을 때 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에는 솔로몬 제도가 포함이 안 돼 있죠. 솔로몬 제도는 지금 그때 당시에는 대만하고 가까웠던 곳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대통령이 바뀌고 지금 친중 정책을 펼치면서 문제가 되어가고 있죠. 지금 남태평양 섬나라를 둘러싼 중국과 서방 간의 경쟁이라고 하면서 이게 2020년대, 2018년도에 나온 그림인데 지금 이것도 자료로 한번 봐주세요. 피지와 같은 경우도 돈을 빌렸죠, 중국에서. 그러면서 그때 당시에 자국산 해로 측량선을 제공을 했고, 그리고 미국도 여기에 외교관 수를 증가를 시킵니다. 피지도 미국의 영향력을 상당히 많이 받아요. 그래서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영국과 미국으로 많이 사람들이 가기도 했죠. 그리고 사모아 같은 경우는 그 서사모아가 있고 사모아가 있는데, 이 사모아라는 곳이 두 개로 나눠지고, 서사모아 같은 경우는 미국의 관리, 그리고 사모아는 자주권이 가지고 있는 나라. 영어도 되게 잘합니다. 사람을 만나본 적이 있어요. 이것도 자료로 한번 봐주세요. 그리고 지금 14개 지역으로 나와 있는 이 그림들, 이것도 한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태평양 제도 면적은 전 세계의 면적의 15%, 태평양을 끼고 있기 때문에 뚝뚝뚝뚝 떨어져 있죠. 뚝뚝뚝 떨어져 있어서 전 세계 면적의 15%나 차지해요. 그리고 해양의 자원의 보고가 되죠. 그런데 인구는 1300만에 그치고 있습니다. 낙후된 경제 발전을 위해서 외국의 자금의 지원이 절실한 상황이죠. 그러나 냉전이 끝난 후에 미국과 동맹국은 남태평양의 흥미를 잃어버렸고, 국제발전기구를 폐쇄하고 풀브라이트 장학제도를 중단하는 등 경제적인 지원이나 인적 교류를 축소하거나 중단해버립니다. 그리고 남태평양 지역의 평화유지군의 수도 대폭 줄여버리죠.
또한 영국도 태평양 공동체에서 탈퇴합니다. 이는 미국과 패권을 다투는 중국에게 기회가 됐는데요. 중국은 최근 10년간 일대일로 프로젝트를 통해서 태평양 제도의 경제 발전을 돕겠다라는 명분으로 이 지역의 특권층을 매수합니다. 지도층을 매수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전략적 자원 그리고 거점을 확보하고 특히 호주의 뒷마당에 해당하는 지역에 군사시설을 건설하죠. 파푸아뉴기니가 그 대표적인 나라입니다. 중국은 또한 이간질 작전으로 태평양 제도와 호주, 뉴질랜드 사이를 분열시키고 태평양 지역에서에 대한 영향력도 확대했죠. 동시에 지역의 불안정성을 촉발시켜서 태평양 제도의 여러 나라를 중국의 종속적 관계로 만들어버렸습니다. 특별히 태평양 제도와 같은 경우는 인도 태평양 지역의 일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곳에서의 힘을 강화시키려고 하는 오커스, 지금 보시면 오커스와 같은 경우는 영국, 미국, 호주, 인도를 잇고 있는 이 군사공동체죠. 군사공동체를 통해서 중국의 진투를 막겠다라는 것도 이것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호주와 같은 경우는 핵잠수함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오커스를 통해서 핵잠수함까지 공급해주겠다. 또한 인도 태평양을 잇고 있는 쿼드, 인도, 호주, 일본, 미국 이러한 그 공동체를 꽉 끼고 있게 하면서 중국의 견제를 막고 있는 것도 이 태평양 지역에 야심을 갖고 있는 중국 때문이죠. 최근 미국은 인도 태평양의 새로운 전략을 발표했으며 태평양 제도에 대한 관심을 점점 더 강조하고 중국의 영향을 저지할 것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뉴질랜드 매체 스터프에 따르면 태평양의 체스말이라는 장문의 시리즈 기사를 통해서 중국이 경제, 자원, 사회, 군사 등의 분야에서 태평양 제도를 잠식하고 있으며 지역 경제를 발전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채무 함정에 빠뜨려서 경제 발전을 억누르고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죠. 결국은 중국의 재원으로 도움을 받은 나라가 채무 위험에 빠져서 오히려 더 어려워진 사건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기사에 따르면 지난 10년 동안 태평양 제도에서 중국의 존재감이 크게 커졌다라는 것이죠. 시진핑 국가주석이 두 차례나 이 태평양 제도 지역을 방문을 했고 중국 정부는 이곳의 주요 투자처가 되었다라는 게 이 언론의 이야기입니다. 중국이 일대일로를 통해서 자금을 빌려주면서 도로, 항구, 학교 등 지역 인프라 건설에 자금줄이 되었던 것이죠. 호주의 싱크탱크인 로위 연구소에 따르면 최신 자료를 분석해서 2006년, 2020년간 지금 중국 정부가 태평양 제도 국가에 약 30억 달러를 지원했으며 호주를 밀어내고 태평양 지역의 최대 수출 시장으로 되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중국이 이 30억 달러란 되는 이러한 큰 돈을 공짜로 빌려줄기는 만무하죠.
중국이 지원한 자금 절반 이상이 대출금이었습니다. 공짜가 절대 아니라는 거죠. 중국 정부는 빚을 전혀 탕감해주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에 원금에다가 플러스 알파인 이자, 레이트를 더해서 요구를 하고 있죠. 쿡제도, 피지, 사모아, 통가, 바누아투 이 모두가 중국에 큰 빚을 지고 있다. 제가 서두에서도 보여드렸죠. 이러한 곳이 중국의 재정함정에 빠졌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는 일본이 이곳에 투자한 것과는 대조적이죠. 일본도 태평양 지역 주요한 지원국이었는데 2009년부터 2019년까지 투입된 일본 자금 중 대출금은 단 14%에 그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지원한 자금 중에 6분의 1도 안 되는 돈만 그 대출금으로 했다라는 거죠. 로위 연구소는 일본이 자금을 지원하기 전에 먼저 지원 항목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평가해서 이것이 그 나라에 도움이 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 하는 이러한 실효성을 꼼꼼히 따졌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중국과 다른 점이죠. IMF에 따르면 태평양 지역의 공공채무가 2021년 해당 지역 국내 총생산의 약 39%로 2019년 33%보다 지금 높아졌으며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이 지역의 부채 채무가 더욱더 악화되었다고 보이고 있습니다. 자, 2019년도에 33%였는데 2021년도에 39%로 6%포인트 오른 상황입니다. 오세아니아에 속한 뉴질랜드도 이 지역을 외면한 것은 아닙니다. 다만 눈에 보이는 이 건설 인프라, 말하자면 도로, 항만 등 인프라의 이러한 투자보다 해당 지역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이라는 장기적인 프로젝트 투자에 집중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여지는 투자, 보여지지 않는 투자의 뉴질랜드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여지지 않는 투자임에도 불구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그들의 성장을 도와주는 이러한 입장에서의 투자를 계속 진행을 하는 거죠. 특별히 뉴질랜드와 같은 경우는 많은 태평양 섬에서 이 주민들이 이쪽으로 들어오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유대 관계가 항상 좋아야 돼서 이들에게 항상 도움이 되는 입장으로 이들을 투자한다라는 사실이죠. 뉴질랜드 정부는 가정폭력 방지, 교육 장려 등에 기부를 했습니다. 특히 이들 지역이 잘 못 사는 지역이잖아요. 잘 못 사는 지역이기 되다 보니까 삶이 팍팍합니다. 삶이 팍팍하면서 가정폭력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가정폭력이 어떻게 하면 방지할 것이냐, 그리고 그들의 삶의 질이 정말 높아지기 위해서는 지금 건설적인 인프라보다는 교육을 통해서 더 많은 것을 배우게 해서 지식을 더 늘리게 하는 교육 장려에 기부를 하게 된 것이죠.
즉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투자를 뉴질랜드에서 해왔다라는 점입니다. 그런데 중국의 도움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다라는 사실이죠. 오세아니아에 속한 뉴질랜드도 이 지역은 지금 외면한 것도 아닌데 지금 이렇게 장기적인 투자를 했는데 지금 태평양 제도 국가들도 대외 의존도의 심화 그리고 국가 채무의 증가를 우려해서 중국과 같은 직접적인 투자는 되도록 자제해 왔습니다. 대만 국제전략학회 이사장인 왕쿤이 대만 단장대 교수는 호주, 뉴질랜드와 중국의 태평양 제도 원조를 비교해 볼 때 지금 호주와 뉴질랜드와 같은 전자의 경우 해당 국가의 통치 실패를 예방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었지만 후자인 중국과 같은 경우는 중국의 정치적, 전략적 목적이 있었다고 평가를 하고 있죠. 왕 교수는 중국의 불투명한 원조는 오히려 해당 국가의 특권층의 부패를 부추겨서 정치 발전을 부정적인 방향으로 흐르게 할 수 있으며 지역의 불안정 개선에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중국의 투자는 일단 이 특권층을 공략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 돈을 받아, 그리고 뒷돈을 너에게 챙겨줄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리베이트를 준다는 겁니다. 일대일로를 통해서 이러한 일들을 벌어지고 있는데 여기에 그 건설과 같은 인프라가 만약 투자가 된다면 항만이나 지금 제철소나 아니면 조선업이나 이런 것이 투자가 된다면 어떻게 되냐? 결국은 중국 사람을 데려다가 쓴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결코 지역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이죠. 중국의 일대일로 사업은 기본적으로 중국 근로자의 고용을 조건으로 내걸어서 현지 기업의 기회가 되거나 일자리 창출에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솔로몬 제도의 퍼시픽 게임 경기장 건설 사업과 관련해서 중국 정부는 이곳에 우리가 그 게임 경기장을 건설하게 되면 100개 이상의 현지 일자리를 창출할 것이라고 홍보를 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이 사업을 수주한 중국 기업은 공사 직전에 중국인 인부 120명을 중국 본토에서 데려왔죠. 한 현지 건설업체 관계자도 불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그는 솔로몬 제도에 중국 기업이 들어오면서 모든 게 달라졌다라고 하면서 현지 기업은 싼 노동력과 자원을 확보한 중국 기업과 경쟁이 안 된다. 자격을 갖춘 현지 건설업체들은 오히려 일자리가 줄고 있다. 돈 많은 사람이나 권력자와 관계 있는 사람만 혜택을 받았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 특유의 날림공사도 문제로 지적이 되고 있죠. 2014년 상하이 건설그룹이 건설하고 리모델링한 사모아 국제의료센터는 9천만 달러나 투자가 됐지만 총 5대의 엘리베이터 중 한 대만 운영 중이라는 것이죠.
벽에 타일은 떨어지고 에어컨은 자주 고장이 났고 화장실은 악취로 이용이 어려운 상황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환경 훼손도 심각합니다. 중국 기업들은 태평양 각국의 로비를 통해서 자원과 토지를 확보했는데요. 솔로몬 제도에서도 벌목 허가를 얻어서 최대한 빠르고 저렴한 개발로 자원을 채취를 했죠. 벌목 기간에는 일자리가 창출이 됐지만 벌목 작업이 그들이 원하는 만큼 벌목을 완전히 해버릴 때 모든 일자리가 순식간에 사라지게 된 것이죠. 대규모 벌목 후에 이제 비가 오면 하천 범람으로 주변은 온통 진흙탕이 되는 일이 자주 발생하고 있다고 알려주고 있죠. 태평양 제도 포럼 어업국 보고에 따르면 2017년에서 2018년까지 연간 4억 9,700만 달러어치의 참치가 중국 어선에 의해 불법적으로 포획됐다라고 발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보고서에는 지금 특정 국가가 지정되지 않았지만 제네바의 글로벌 범죄 추적 이니셔티브는 중국을 전 세계에서 불법적이 가장 심각한 나라로 분류하고 있죠. 자, 지금 보시면 지금 솔로몬 제도 문제가 단순히 솔로몬 제도 문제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솔로몬 제도 문제로 끝나는 게 아니라 태평양에 있는 제도까지 이 문제가 커져간다. 우리는 단순히 솔로몬 제도만 지금 문제를 삼고 있는데 여기를 거의 장악한 중국의 돈, 이것 때문에 채무 함정까지 빠지게 되었다라는 내용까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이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